何や。
뭐야 저거?
歩くエーティーエム。
걸어다니는 에이티엠, 인지상의 인간이다.
これが金し、
사람을 다 에이티엠 기기로 보고 있네요.
まさかま、見ろよ。
왜곡이 거리 전체에 비치고 있다.
全 体
ああ。
渋谷が丸ご と金。
시부야가 통째로 돈줄이다.
マフィアのボ ス張ってるだ けあんな。
시부야 전체를 지금 사람 전체를 왜곡시키고 있고, 그 시부야 전체에 있는 사람들이 에이티엠 기기로 보일 정도면 이제 대학당이네요, 완전.
金城の位置。
ま、
그러니까 공갈 협박으로 다 뜯어낼 수 있으니까 시부야 전체에 있는 인원들을 다 은행으로 볼 수 있는 거죠.
よし、行こうぜ。
잠깐,
ねえ。
얜 또 왜 저래?
ああ。
용서해달라고? 뭔 일이야?
おいおい。
이 녀석? 하, 지금 상태가 영 안 좋아 보이네요.
もしや。
이것들은 또 뭐야?
そんな。
아예 그냥 처참하게 깨져가지고 움직이질 않고 있는데.
うん、これは。
하, 어디... 잠깐, 저쪽에도 한 명 더 있네요.
ちょっと待って。
おい。
얘는 클, 틀렸어. 난 곧 뭔 일인지 얘기해봐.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 발이 닿지 않는 곳에서 말이야.
どういう意味だ。
발이 닿지 않는 곳이라고? 하...
あのさ。
うん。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누군가에 잡히는 일이 있을 리가.
あ
이 근처에도 고층 빌딩이라면? 고층 빌딩에서 떨어졌... 어이구, 저건 또 뭐야? 웬,
あ。あれか。
웬 유에프오 같은 게...
空中と。
金城は 足がつかないか。
아, 저렇게 공중에 떠있으니까 카네시로의 꼬리가 안 잡혔던 거겠지.
で、どうやって。
我が輩。
하, 자동차로밖에 변신을 못하네요.
うる捨てようがね。
今日は。
なん。
明日もい。
뭔가 대책을 떼올려야 될 것 같은데 후퇴합시다.
一旦引くぞ。
바로는 못 올라가니까.
ね
충고해줄게. 칸, 카네시로 말이야. 생각보다 더 나쁜 녀석이다. 경찰도 체포에 애를 먹고 있는 것 같고 조사해봤더니 검은 커넥션이 있다고?
え。やれやれ。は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네요.
あ。
공중에 떠있을 줄이야.
さてと。
경찰이 애를 먹은 것도 당연해.
へえ。へえ。
기억의 치실. 싸네요? 하나 구매해 놓도록 합시다.
さてと。
잡시다.
最近考えるの、 例の怪盗団のこと。
자꾸 생각하게 돼. 아빠가 살아있었다면...
ごめん。
많이 한 식사 중에 계속 얘기해보라고?
いいよ。応援したかな。
そんなこと。
음, 네가 불러서 그렇다.
そ、
ただ生きてれば、 い え、私にはくだらないこと を考える時 間はない。
집도 옷도 먹고 생기기 마련. 내겐 쓸데없는 생각할 시간 같은 거 없었다.
お父ご立派 な正義感掲げて死んでい って子供に負担かける父親の ことなんて。
아빠가 기뻐한다고 쓸데없는 정의감만 내세우다 죽어서 자식들에게 부담을 지우는 아버지 따윈 난 몰라.
いい加減、今のあなた、私の人生を消費して生きてるだけ の存在。
넌 도움이 안 돼. 내 인생을 소비하며 살아가는 존재일 뿐. 야, 진짜.
明日から
아니, 동생한테 말이 뭐 이렇게 심해? 아, 심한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동생 보고 그냥 너는 그냥 밥 빌어먹는, 밥 축내는 그냥 식충이랑 다를 바 뭐냐 이런 식이랑 얘기한 게 뭐가 달라. 미쳤구만 누나가.
今回、パリス。
せめ て。
펠리스가 공중에 있다.
ん？
何？
이분은 또 왜 왔냐?
別に。ずいぶんて、様子を見に、いくら生徒会長でも。逆に。
今の私の人生。
実際、
하, 실제로 그렇잖아?
高みの見物してれ ばいいの？
아니면 팔짱 끼고 구경이나 해.
それとも。
특기인 도청이라도 하든지.
金城。
잠깐 뭐라고?
さっきあの金城の。
말해줄 이유는 없는데?
だから。
意外と今のあなた。
이제 트라우마로 인해가지고, 그러니까 과거에 계속 한 계속해서 며칠 전서부터 쪼고 있었죠. 지 누나도 그렇고 누나랑 친분 있는 사람도 그렇고 맨날 와가지고
なんか言った。
쫙대니까 그냥 멘탈이 이제 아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いいわ。金。
一体、
目が。
金し、
いや、なんか。
뭔가 고민이 있어 보이던데.
もう、なんなのあの人。
뭘 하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もしもし、いいからこの。
何？
녹음을 해두고 이대로 틀어달라?
セントラル街に来れば。
セントラ
早まり。
너무 섣부른데? 아니 섣부른 걸 지, 너, 넘어서 너무 도가 지나쳤는데?
し警察。
이게 아주 그냥 막가파로 가네 이젠.
会って。
お
미쳤어 진짜.
前にからやっぱり金し電話は
카네시로랑 관련이 있는데 전화는 끊겼나?
どこにどこに。
追いかけよ
쫓아가봐야지.
リュウジ。ナンバーもバッチリだ。だ。
넘버를 확실히 외웠다.
リュウジ。
얜 또, <laughs> 얘도 왜 이래? 야, 너 하마터면 치일 뻔했다고 임마. 아, 얘네들이 하여튼간 하나, 하나같이 다 무슨 막가파들만 보였나.
囚人のせ、俺にか。
자,
で、この番号誰？
허미, 이건 또 뭐지?
彼氏？
何？
이건 또 뭐지? 속박물을 암시하는 것인가?
にじは。
あ？前見、
さん。
삼백 정도? 야, 악어 가죽 빼기 삼백만 엔이면
そ いつらにお礼言え。
뭐라고?
今す、ガキが犬。隙間埋めねえとよ。じゃ。
意味。
아, 잠깐.
な、店。
それは
あ、やべ、 酒とタバ コ移って。
아, 하여튼간 진짜, 아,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あ、お前ら、いいか。いつ、さんしゅうかん。もうすぐ夏の。帰。
構うな。
하, 진짜 도움이 안 된다 진짜. 하나부터 끝까지가. 삼 주 안에 삼백만 엔. 일이 크게 꼬이고 말았다.
ごめんな、こんなことに。
알면서 하는 소리야?
私、
悪いが全く同感だな。想像。
ちょっと
ただ役に立た
맞는 말 한다 진짜.
ああ。
おね、
おね。
私の姉はさんねんまえ、私はこ、
아, 스스로 그 계속 짐을 지우고 있네요.
それで無。
どうにか、 誰かの役 に立ちたく て。
아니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싶으면 그냥 좀 조용히 좀 있고 그냥 가만히 좀 있지.
でもよ。
事実、特に、
え？
鴨志田のことは、私、ううん、し、私みたい。
本当のクズは自分のことをクズなんて言わないから。
진짜 쓰레기는 자기 자신을 쓰레기라 부르지도 않아.
何もできなかった。
どこも、
君も。
私、
二度とだ。さて、金城の。
자, 이제 어떻게 할까?
そりゃ無理だ。
그건 안 되잖아.
これ以上一 人で暴 走されて。
우리 모두 표적이 됐는데.
リュウジ。
ぎ、あ
잠깐.
役立たずどころじゃねえ。彼女、大手柄かもしれねえ。
도움이 안 된 게 아니라고?
お前らき、大手 柄？
은행에 들어갈 방법이 생겼다고? 그게 거기에?
我が輩たちは金し、
そうだ。
카네시로라는 은행의 표적이 됐다.
今まで入れなかったのは、 銀行か ら客だ と思う。
지금까지 들어갈 수 없었던 이유는 은행의 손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特に彼女は乗客連れて行こう。
あれだけ無茶してついてきてく。
음...
ついて、
결국 얘네, 얘도 결국에 따라 들어가려고 시키려고 하는데 글쎄요. 될지 안 될지는 알아봐야지 알겠는데. 잠깐.
キツネ？
들어와졌네?
フォックス。
静かにしろって。
化け猫。
다 보자마자 괴물 고양이라 하네.
モルガナだよ。
その子、ここ、
金し、
카네시로의 속마음 세계랄까?
金城の歪んだ。
근데 지금 그렇게 얘기해도 바로는 이해 못하겠죠?
もう一 つの、
허미.
ごめんな、心が社会認知心理学上の作詞の
심리학상의 착시를 응용했다거나 그런 거야?
私らの方が。
그런 말은 우리가 더 모르겠는데?
認知、理屈だけは なんとなく。
인지를 바꾸는 거다. 이론은 알 것 같은데.
お、
じゃあ、この世界のどこかにエーティーエムになった 私も いる？
이 세계 어딘가에 에이티엠에, 에이티엠이 된 나도 있다는 거냐?
かもな。うまく いけばだけどな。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너가 여기 있으니까 그런 건 없겠죠?
金城。
俺たち。
そうすれば。
弱いお父
お父さん。
아빠랑 같은 소리를 한다고?
あの銀、私があの銀。
게이트는 하나뿐이니까. 어, 내려왔다.
向こうか。
저쪽에서 알아서 내려오네.
イーさん。時間外の銀行ってカード をかざして、ああいう客 としてのアイデンティテ ィがあれば私か。
영업시간 지난 은행 카드로 들어가잖아. 그런 손님이 아이덴티티가 있으면 가능할 것 같았다.
なる。
음, 들어오는 건 냈는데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문제겠네요.
このか。
確かに。
ここから先。え、敵が襲ってくるの。
なる合気道ならお
シャドウアイ。
없는 거보단 낫긴 하겠는데.
正役に立た。
글쎄요, 그게 되려나 모르겠네. 야, 안으로는 그냥 정면이 입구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도록 합시다. 어,
いや。
来い。
그냥 기다려봐.
東堂
失礼ですが。
話。
카네시로의 목소리가 들리긴 했네요.
と
행장?
銀行。
아, 좀 은행장이라고 얘기해. 그러면 뭘 그렇게 짧게 얘기하고 있어. 그거 얘기하기 얼마나 귀찮으면. 응접실은 오른편 안쪽이다. 부디 다른 곳에는 가지 말아달라. 응접실은 이쪽 문 아니다. 일단 따라가 봅시다.
すごいわね。
ま、感じるぞ。
응접실은 여기다. 어서 들어가. 산더미 같은 돈다발이 있네요. 일단 체크해보도록 합시다.
不法しめてさんびゃくまん。
불법, 잠깐. 불법 침입, 기타 방해 행위, 배당금이 삼백만 엔건이었죠? 예쁜이 학생회장님?
さんびゃくまんも集めるとは大変でしょ
삼백만이나 모으려면 많이 힘드시겠죠? 대출해드릴까요?
チャラ
う。融資ですよ。 利率はい ちにち
빌려주겠단 말입니다. 이율은 하루에 십 퍼센트.
一日
さ んじゅうまんよ。
삼백 퍼센트?
ご安心。
最初。
현실적인 상환 프로그램? 장난하냐?
新島美人
なんで。
그거 어떻게 알았냐?
いや
ふざけ。
若い強い。それが勇士以 外の湧き 手な。
유사 이래 변하지 않는 사실인지도 모르겠군요.
下道め。
개 같은 놈.
おい、金しろ。
わら、ここは最高。
최고의 보안시설을 갖추었다?
ドイツもか。いや。
없애라. 카네시도, 카네시로님의 명이다. 바로 없애라 했는데 그냥 빙결이 안 먹힌다고?
ここでペルソナだ。ペルソナ、いけ。うん、
난동 부리기.
パンサーナイス。
테크니컬 킬. 감전 쉽게 되죠?
来たれ、我が半身。そう、
일단 회복 한 번 더 하도록 합시다.
うん、助かったよ。ペルソナ
테크니컬 킬. 지원이 또 왔다고? 어...
ペルソナ、ありゃ
회복시키도록 합시다.
ありがとう。ペルソナ。
난동 부리기. 아, 다 난동 부리기야.
うん、パンサーナイス。
일단 마하라기로 계속 찌릅시다. 기절했고
我が決意の証を見よ。
메디아로 회복시켜줍시다.
うん、助かったよ。
아, 카네시로 팰리스가 초반에 보시면 확실히 암호나 이런 게 좀 많아요. 그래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 저도 처음엔 좀 많이 힘들어서 지금 공략집을 좀 많이 봤던 경험이 있네요. 일판으로 했었을 때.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전 아니까 좀 공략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敵を 手玉に取ったな。
자, 일단 이 번 팀을 없앴고요. 여기서부터인데 문제는
なんだこいつ、このままじゃ。
아, 끝없이 밀려오네요, 저기.
嘘。
일단 이벤트입니다. 자, 나머지 애들은
ジョーカー。
네. 회복 좀 한번 합시다. 끝이 없네.
みん な
끝이 없어.
ずいぶんつらす。
こそこそしやがっ て。
숨어서 비열한 짓이나 하고. 어?
それはしかし素晴らしい商品を 提供してくれたこと に、そろそろ
멋진 상품을 제공해주셨으니 감사를 드려야겠군요. 이제 슬슬 사라져줘야겠어. 하, 아주 그냥 끝이 없네. 끝이 없어.
銀行生意気なガキ
은행 경영은 쉬운 일이 아니라서 말이야. 민폐 고객은 그냥 죽이고 있어. 건방진 애송이 하나만 사라져도 저쪽 세계에선 좋은 본보기가 되지. 뭐라고? 이 새끼 살인까지 했단 말이야?
結 論は勝姉さんは飽きたら売ればいいし、妹がこんな
노예로 삼아버린다고? 아...
おね
なら明日から 客我慢 して言い なり。
내일부터 손님을 받아 군말 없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
かも。
군말 없이?
いいな。
시키는 대로?
お前ならその頃は
네 인생은 완전 아작이 나 있겠지만 말이지.
さっきから黙って聞いてりゃ。うぜえんだよ、この成金が。
빡친 게 이제 폭발했네요.
戦う覚悟はで きましたか？
싸울 각오는 됐습니까?
いいわ、来て。それなら速やかに契約に移りましょう。我は汝、汝は我。せっかく見つけたあなたのせいに、どうかもう見失わないで。
어우, 괴력 보소.
今日は偽りの自分からの卒業記念日です。
허미 오토바이. 이게 말로만 듣던 고스트라이더 그런 거냐?
ペルソナ？いや、あれ、バイクだろ。
伝わってくる。これが私。行け！
진짜 미쳤다. 박력이 그냥.
すごい。なんだありゃ。あんなの初めてだぜ。
처음이잖아. 아니, 처음을 넘어서서 기괴한데 그냥 오토바이로
泥棒は処刑ですよ。
오토바이로 쳐서 없앨 정도면.
も う絶対に弱音なん飛ばすだけ飛ばすから。いいよね、ヨハンナ。
음...
普段おとなしいからって調子に乗るな。もう猫かぶるのやめたの。行くよヨハンナ。
敵が動揺してる。
ペルソナ、ヨハンナ。
いいぞ、敵がダウンした。
ペルソナ、かけろ。
크레이가 약점이죠? 일단 약점을 찌르면 되긴 하는데 문제는 저 나머지 두 명이라 이 두 명이
有効な攻撃はあるが、弱点も探さないとな。
마하갈. 어우야. 아니야 잠깐.
嘘、ハンターが戦闘不能。
아 미치겠네. 아 생각해보니까 또 얘가 빠지잖아. 그 모르가나가. 아니 회복해야 되는 애가 빠지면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ペルソナ、ヨハンナ。
いいぞ、敵がダウンした。
ペルソナ、かけろヨハンナ。
スカン大丈夫かい？体力に注意だ。
프레이로 잡도록 합시다.
今だ。
그러니까 주위에선 하도 위에서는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고 아래에서는 계속해서 치고 올라오고 옆에선 계속 쪼고 이러니까 결국에 각성을 하긴 했네요.
侵入法。どうや って出るの？
침입 방법은 알아냈으니까
出口。
설마 잠깐 잠깐 뭐라고?
戦 か
<laughs> 세기말 정복자.
れたいの？先行くかな。
하긴 세기말 정복자, 정복자긴 하네요. 북두의권에서는 나왔을 법한 복장이니까.
よし、乗れ。
あくまでも現実に逃げ場はない。 ここのシ ステムを突 破すること。
현실에 도망칠 곳은 없어. 이곳의 시스템을 돌파할 수도 없지.
お前た
밝은 미래는 없단 말이다. 과연 그럴까? 꼭 저렇게 한 마리 나중에 자신한테 돌아오는데. 아니 모르겠지. 직접 털어주면 나중에 질질 짤 테니까.
すっげえのが出たな。合気道とかそんなもんじゃねえ。
絶対怒らせないようにしよう。
팔 같은 거 뽑아버릴 것 같아.
やりかねん。
やめて。ここ何年かで一番疲れた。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지쳤어.
だけど追いかけ てた怪盗団に自分がなっちゃうなん てね。
하긴 내재된 걸 풀면 편해지기도 하죠.
お姉ちゃんが知ったら。
姉という。
特捜部の 検事なの。
언니라면 특수부 검사, 그 니지마 사에란 그 검사가 니지마 마코토의 그 누나입니다.
怪盗団のことを 調べてる。
いや、それ
大丈夫よ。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건 현실의 수사로는 못 알아내니까 알 수가 없지.
あんな世界のことは。まあ。
どういう意味？
私は、お姉ちゃん みたい にいつか分かり合 えな い時 が来る。
언니 같은 사람은 될 수 없어. 언젠가 서로 이해 못할 때가 오겠지.
そんな気 がしてた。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 한 아까 전 며칠 아까 전에도 이벤트 나왔었을 때 괴도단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 보면 결코 그 이 누나랑 동생은 떨어졌네 또. 잠시만요. 결코 양립할 수 없는 존재였죠.
必死で働くお姉ちゃんにはペルソナの声。
생각이 달랐으니까.
根っからのま。
大人 の言いなりに。
뼛속까지 성실한 거 아닌가 보네.
彼女、参謀に。
いいんじゃね。
役に立
男ばっかでむ。
음...
金城からよ。 パレスの出来事は、こっ
재촉 문자네. 이쪽 세계의 카메, 카네시로는 그 팰리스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르는구나.
ああ。だがこっ ちの 金城の認知が変われば、パレスは 影響を受ける ぜ。
하지만 이쪽 카네시로의 인지가 바뀌면 팰리스는 영향을 받으니까 신중히 해야 된다.
慎重 にな。
余計な。
あとさん。
それには。
보안 시스템까지 해결해야 된다.
でも、成功。
叩きつぶ。
とにかく。
いつも通り、まずはお宝まで向か。
일단은 보물로 가는 루트를 확보해놔야 된다.
さ、集合の。
그래, 쇠뿔도 당김에 빼랬다고. 내일 바로 시작합시다. 아예 그냥 빨리 내일 끝내놓는 게 낫지. 배를 타잖아? 훔친 바이크로 달리고 싶다고? 면허라면 당연히 있지. 그러니까 얘네 두 명을 보, 그러니까 얘랑 그 마코토랑 사에를 보면 음, 좀 그러니까 장르는 다르지만 똑같은 스토리인 것 같아요. 그 누구였더라? 킹 오브 파이터즈의 그 치즈루랑 같은 스토리인 것 같아요. 정확히 그 치즈루가 누나고 밑에 있는 이름은 까먹었는데 그 밑에 있는 동생이 이? 그러니까 이 일을 맡게 된 거는 좀 변경된 게 좀 있긴 하지만 말이 좀 꼬이네요. 그러니까 그 누나인 치즈루만 봐도 오토바이 면허도 있고 계속 활발한 분위기였는데 동생이 죽고 나서 업무를 맡게 됐거든요. 그 임무를. 그래가지고 다 억제하는 게 지금 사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니지마, 아니 사회란다. 니지마 마코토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입장이 아니란 건 잘 알고 있지만 미안하다. 나 때문에 이런 일에 휘말려서. 그 얘긴 여기서 하지 말자. 일단 카네시로부터 어떻게든 해야지.
맞는 얘기를 하고 있죠. 괜히 여기서 그런 얘기를 했다간 사기만 저하되니까.
うんうん。
든든한 참모가 될 것 같구만. 그래서 이번, 그런데 이번 상대는 진짜 악당이야. 마음을 단단히 먹고 덤비자.
さてと。
일단 잡시다.
バイク型のペルソナか。
바이크형 페르소나라 친근감이 든다.
ほら、我が輩も車に。
어쩌면 모르가나도 너도 좀 변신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いや、我 が輩は人間だから。まあ、ば、やっぱわ。運ぶ今いし。ダメだ。はあ。まあ、わかん、今は金城誠はお、それ。
어쩌다 보니깐
我が輩も。
모르가나의 관계가 깊어진 느낌이 든다. 적과의 대화 협상이 결렬되었을 때 지원이 발생하여 협상을 다시 할 수 있게 된다.
よし。
일단 당분간은
そうだ、誠。もしもーし。
모르가나랑 그리고 음 누구였더라?
ユうスケに続いて誠。何かり、まさかな。
그냥 원래 있던 멤버들을 계속 데리고 다닙시다. 왜냐하면 저 두 명은 아직 뭐였더라? 커뮤 인연이 없기 때문에 데리고 가봤자 연계가 잘 안 돼요.
おはよう。
하는, 하늘을 나는 은행 카네시로의 성격이 잘 드러나 있어. 땅에 착지 않고, 차, 아, 착지하지 않고 계속 날아다니잖아? 다른 사람을 믿지 않는다는 뜻일 거야. 그 안쪽에서 삼엄한